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 장, 찬양 사백삼십 장 함께 부르십니다. 찬송가 사백삼십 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네. 신도게요 오 장 섭리에 관해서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은혜로우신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자기의 자녀들을 잠시 동안 허다한 시험과 그들 자신들의 마음에 부패 내버려 두시나니, 그것은 그들이 전에 지은 죄를 인하여 그들을 징계하기 혹은 그들의 부패성의 숨은 힘과 그들의 마음들의 기만성을 깨닫게 하여 그들로 하여금 겸손해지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그들로 하여금 그들의 원주를 위하여 좀 더 긴밀히 또는 끊임없이 하나님께 의지하게 하기, 또는 그들로 하여금 장래에 죄 지을 수 있는 모든 기회들에 대하, 대항하여 또는 여러 가지 공의롭고 거룩한 목적들을 위하여 깨어있게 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 죄악의 문제에 대하여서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죄를 허용하셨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죄를 허용하신 것, 그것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더 찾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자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혜롭고 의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자녀에게 허락하신 자리입니다.
우리, 우리가 만약에 삶의 자리 가운데서 단순한 피조물, 하나님의 형상과 모습이 아니라 그냥 삶의 자리 속에서 마치 애완동물처럼 우리가 지음받은 자리이다, 아니면은 장식품처럼 지음받은 자리다라고 하면 사실 우리에게 죄악이 들어오거나 허다한 시험이 있는 것이 마치 단순한 삶의 자리에 뭐 좀 잘못된 하나님의 관념과 생각이, 생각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지은 죄가 징계되어지고 또 우리의 죄악의 그 힘이 얼마나 악랄하며 그 가운데서 주님의 손길을 기다리는 우리의 겸손이 무엇인지를 우리의 삶 속에서 깨달아진다면 그것은 결단코 우리의 삶에 손해보는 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장래에 죄 지을 기회를, 죄 지을 수 있는 모든 자리들을 대항할 수 있다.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하고 공의로운 목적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은혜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 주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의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공의로우신 삶의 자리가 너무나도 귀하고 커다란 것입니다. 그 은혜로운 것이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우리는 우리의 삶에 죄악의 자리가, 어, 이렇게 표현하면 좀 이상할 텐데요. 그냥 음, 이해해 주십시오. 죄악의 자리가 너무 은혜가 있고 죄악의, 죄악의 자리가 너무 선해 보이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냥은 깨달을 수 없습니다. 어떤 때 가능한 것이냐? 죄악이 우리의 삶을 가득 채워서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어찌할 수 없는 그 아픔과 어려움 속에 쌓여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의 공의가 진짜 공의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섭리장에서 이렇게 다시 또 고백합니다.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그들의 전에 지은 죄들 때문에 눈, 눈 멀고 강박해 하신 악하고 불경한 사람들에 관하여 말하면 그들의 이해를 밝게 하고 마음에 역사하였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그가 그에게 주지 않으실 뿐 아니라 때로는 또한 그들이 이미 가졌던 은사들조차 거두시고 그들의 부패가 죄를 짓도록 만든, 심지어 부패로 말미암아 죄를 짓게 하는 여러 대상들에게 그들을 노출시키기까지 하신다. 또 그 위에 그들을 그 자신들의 정욕들, 세상의 시험들, 사단의 능력에게 내어주시니 그것에 의하여 그들은 하나님이 다른 사람들을 부드럽게 하기 위하여 사용하시는 방편들 아래서도 자신들을 강팍게 한다. 이 말씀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이 무엇이냐면, 이집트에 하나님의 유월절에 그 첫 것들을 거두어 가신 사건과 그리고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들에게 약속으로 주어졌습니다. 근데 약속으로 주어졌을 때 그 가나안 땅에 살았던 사람들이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심판을 받고 멸하여졌습니다. 그 상황에 비추어서 우리가 이 섭리에 대한 이야기들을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왜 이 땅 가운데 악의 관영들이 있는가라고 하면 죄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징벌을 먼저 받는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가나안 땅에 언제 그 땅이 무너졌느냐, 이스라엘 백성이 오게 됐느냐, 죄악의 때가 관영하여서 죄악이 가득 차서 하나님의 심판이 있어야 될 자리에 이스라엘은 구원의 소식으로, 그리고 그들은 멸망의 소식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섭리라고 하는 것이 죄악의 문제에 있어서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온전히 순종하고 자신의 의지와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에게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의 손길이, 지혜의 손길이 그를 구원할 수 있는 은혜와 기쁨이 되게 하시지만, 동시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자에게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죄악 가운데 그 죄악, 그 사단의 능력에 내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것 자체가 심판의 자리가 되게 하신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구원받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누구냐? 그게 바로 교회라는 겁니다. 이 죄악으로 말미암아 가득 차 있는 자리 속에서 어, 하나님의 섭리가 가득 세워져 있는 것이 어디냐라고 할 때 어, 교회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고백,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일반적으로 모든 피조물들에게 미치는 것과 마찬가지로 가장 특별한 양식으로 교회를 보호하시며 만사를 교회에 유익하도록 처리하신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마치 우리가 교회를 건물로 생각을 하면 이 말씀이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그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교회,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셨고 그 죄악의 자리 가운데서 일으킴을 얻은, 불러내온 교회라고 생각을 하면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가 피조물 가운데 온전하게 미쳐서 지금도 오늘도 이 세계가 주관되고 온전해져 가지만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관심은 바로 교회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자, 마지막 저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한 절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아멘. 그냥 읽어봤을 때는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가 교회를 통하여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고서 말씀을 읽어보면, 아하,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어, 사실은 단순하게 어, 세계의 법칙과 자리만 만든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오늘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섭리의 권능이 가득 채워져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얘기했지만 우리는 어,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타락과 형벌에 대하여, 하나님의 형벌에 대하여서 완전히 이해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다음 장으로는 사람의 타락과 죄와 형벌에 관하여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께서 말씀하시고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훈련이, 훈련이 진행됩니다. 주여, 모든 일들 가운데 어, 야외에서 수고하였으며 또한 날씨들이 주어지는 가운데서도 각자의 역할들과 모습을 감당하는 모든 이에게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시며 한간의 사고도 없이 아버지 하나님 소교의 목적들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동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의 삶의 자리를 위하여서, 우리의 삶의 자리를 위하여서, 주의 교회가 되기 위하여 오늘 이 아침에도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한 사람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권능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 말씀하셨사오니 오늘 이 자리에도 주께서 함께 하시며 각자의 처소에서 또한 출근을 준비하며 아이들을 학교를 보내기 위하여 수고하고 애쓰는 모든 아버지 하나님 귀한 남종과 여종들의 자리마다 주님께서 새 힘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우리들의 모습 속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권능이 차고 넘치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오늘도 이 하루를 붙잡으시고 이 하루를 채워주시는 그러한 역사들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공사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지키시고 동행하셔서 가장 온전하게 가장 필요한 자리 가운데 또한 아버지 하나님 잘 아, 말씀으로 먹이고 또한 음식으로 먹이고 또한 귀한 사랑으로 함께 섬길 수 있는 장소와 공간들이 마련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며 어떻게 주의 은혜 가운데서 해야 할지를 보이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